기도 아니고.
멘트를 해야지.
와, 참 신기하네요.
<laughs> 시작부터 오프닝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밥솥 주인입니다. 오늘 그 밥솥으로 밥을 먹는 캡틴 아담이 밥솥을 고치고 있습니다.
이미 다 뜯었어요. 지금 밥솥을 다 분해했습니다. 밥솥이 고장나서
아빠 때문에
이 밥솥을 버릴 생각을 하고 뜯었는데 저야 누굽니까? 캡틴 아담 아닙니까? 문제점을 찾았어요. 뭐가 문제인지. 일단은 이제 고치기만 하면 돼요. 보면은 선이 이렇게 끊어져 있죠? 여기 보시면은 케이블이 끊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끊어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자꾸 꺼져요, 밥솥이. 그래서 뜯어보니까 선이 끊어져 있어서 그냥 바로 연결을 하면은 좀 짧을 것 같아서 집에 있는 케이블을 좀 잘라서 살짝 연장을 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뭐 연장은 간단한 거니까 맞을 거예요.
그냥
아마 이게 문제 맞을 거예요. 이것만 고치면.
더 좋은 밥솥으로 사주시면 되는데 굳이 뭐 고칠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니 <laughs>
맞아. 맞아요. 더 좋은 밥솥을 사줘요.
멀쩡한 밥솥 있는데
이게 우리가 세 가족일 때 쓰던 3인 밥솥인데 이제 저희가 네 가족이거든요.
이거 언제 산 거지?
그래도 한 4, 5년 됐지. 전에 집에서 밥솥을 버린 게 기억이 나니까.
이게 케이블이 좀 싸구려네.
싼 밥통이니깐요.
맞아요.
자취용 밥솥입니다. 우리는 작은 밥솥을 찾아서 이걸 샀지요.
맞아요.
일단 해보고 안 되면은 밥솥 사드릴게요. 이거 케이블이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너무 얇은 걸 썼네.
선수한테. 근데 우리 선수한테 이거 음식을 줬는데 유령.
그러니 얼마 못 쓰지. 밥솥 사면 10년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거는 누누이 말했듯이 간이용 밥솥입니다. 자리 안 차지하는 밥솥을 찾아서 산 것입니다.
밥솥으로 지금 밥솥으로 그렇게 화장품을 빼고.
지금 네임펜을 쓰는 이유가 이게 상하 케이블을 확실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디가 상이었던지 모르니까 케이블을 반대로 연결할 수가 있잖아요?
반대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럼 더 고장나죠?
아, 그렇구나.
네, 그런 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센스. 실컷 했는데 어? 어디가 위였지? 다섯 가닥이 어디가 어디였는지 확인을 못하니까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다 고쳤는데 밥 안 되면 그것도 엄청 웃기겠다.
뭐야. 맞아.
<laughs> 아, 나 진짜 왜 저럴까 우리 아들. 아, 좀 이러지 좀 마.
<laughs> 지금 왜
아, 나 애 앞에서 농담도 못해.
자! 연결 다 했습니다. 연장해서 이렇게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원래 꼽혀 있던 곳에다가 꼽았습니다. 자, 과연.
조합이 준비합니다.
자, 꼽혔죠? 흔들었을 때 안 꺼져야 돼. 안 꺼지잖아.
안 꺼지지? 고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선이 뒤에 거의 끊어질락 말락 하고 있었다고 처음에 뜯었을 때. 그랬다가 어?
취소 버튼 눌러봐.
잠깐만, 다 조립하고 해봐야지.
취소.
왜냐면은 조립한 다음에 이걸 확신을 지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눌러보고 안 되면 조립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조립하고도 안 될 수가 있어. 해보고. 이거 선이 밑으로 들어가야 되나? 큰일 났네. 아니야, 상관은 없어. 상관은 없어. 상관없어.
아니, 그러고 내가 밥솥을 쓰라는 거야?
아니야, 이거 다 덮으면 티 안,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위쪽이 문제이기 때문에 위쪽만 테스트 해보면 돼요. 이거 보세요. 이게 오래되면은 밥이 이렇게 더러워집니다. 밥솥이. 밥솥 청소할 겸.
만지지 마.
꼽았죠? 꼽았어요?
불이 안 켜지는데 제대로?
물 좀 되잖아.
오, 봐봐, 봐봐. 오.
이 전에 막 흔들어도 안 됐었는데.
근데 불이 왜 이래?
찍해.
아까 그게 문제였던 거 맞아. 100%. 고쳤습니다! 만세! 자, 이걸로 밥만 하면 됩니다.
만세. 만세.
자, 밥솥 안 사도 된다! 야! 야, 갖다 놔.
<laughs> 수화기, 수화기. 아빠 터질까봐 갔다 온 수화기.
갖다 놔. 알았어, 알았어, 썩이 갖다 놔. 자, 기존에 막 이렇게 누르면은 안 됐단 말이에요. 완벽하게 깔끔하게 밥이 잘 되고 있습니다. 밥솥 향후 5년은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고친 밥솥으로 밥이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뾰로롱. 오, 잘 된 거야? 숟가락 잠깐 줘봐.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갓 한 마리 다 맛있는 거야.
아, 그래? <laughs> 밥솥 살던 굳었다.